여기는 분당 중앙공원에 있는 황토길입니다. 최근에 오픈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. 지금 이쪽 시작하는 거 여기에 지금 이렇게 세족장이 있고요. 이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또 이 길 끝나는 곳에 세족장이 있습니다. 양쪽에 시작되는 곳하고 끝난 데에 세족장이 있고, 어, 길이는 약 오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황토를 아주 두툼하게 깔아 놨어요. 그래가지고 아주 푹신푹신하고 쿠션이 좋네요. 그리고 이 오백 미터 길이 안에서 이제 오고 가고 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약 제가 보기는 음, 약 이백여 분이 지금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지자체에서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황토길을 만들고 있고, 또, 어, 이렇게 맨발 운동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 걸 보니까 아주 앞으로 우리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도 아주 좋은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운동하시는 분이 끊임없이 이렇게 오고 계십니다. 비가 온 후라 바닥이 아주 쿠션이 좋습니다. 중앙공원이 지금 숲도 아주 좋고, 제가 맨발 걷기 황토길 몇 군데 봤는데 예, 운동하기는 최상의 조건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중앙공원 여기 황토길에 오셔서 맨발 걷기 운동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